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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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마스터. 안녕하세요. K마스터예요. 수협에서 오징어 레시피 게임을 한다고 해서 저 K마스터도 한번 참여해보려고요. 연말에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오징어 요리, 오징어 수제 어묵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오징어, 새우, 다진 마늘, 맛술, 버섯, 당근, 대파, 계란 준비해주세요. 오징어에 새우, 맛술을 넣고 이제 갈아줄게요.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당근은 오징어에 부족한 비타민 A를 보충해주니까 꼭 넣으시고요. 채소들을 다지기에 넣고 다져주세요. 보울에 다진 채소, 다진 마늘, 간 오징어, 새우를 넣고 계란 하나 깨뜨려주고 소금, 후추로 간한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에어프라이기에 종이 호일을 깔고 기름을 펴발라준 후 어묵 반죽을 하나씩 떼줍니다. 오징어와 새우의 찰기 때문에 모양이 잘 잡혀요. 기름도 살짝 발라주고요. 백팔십 도에서 십 분 정도만 구워주세요. 완성! 맛있는 오징어 수제 어묵! 직접 만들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영양만점 수제 어묵. 맥주가 절로 땡기더라고요. 담백하고 정말 맛있어요. 우리 집 꼬맹이도 한 입 먹어보았죠.
맛이 어때?
엄지척! 아들에게 검증받았답니다.
오, 맛있어?
아이들과 함께 먹어도 좋은 오징어 수제 어묵. 연말에 가족들과 함께 드셔보시는 건 어떠세요? K마스터였습니다.